스털링 전투에 재정을 전부 쏟아부었기에 잉글랜드군이 지배하고 있는 남쪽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재정을 더욱 키워야 한다. 시장을 건설하고 우호적인 부족의 마을과 교역로를 연결해야 한다. 스털링 남쪽에 세계의 성스러운 유물이 숨겨져 있다고 한다. 윌리엄의 군대가 이 유물들을 획득하면 아군의 사기가 크게 오를 것이다. 스코틀랜드군은 최근 잉글랜드군과의 전투에서 승리하여 사기가 올랐습니다. 상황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성스러운 유물을 수집하여 수도원에 배치하면 아군의 사기가 크게 오를 것입니다. 유물 한 개는 마을 가까이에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동맹국에 있으며 나머지 하나는 잉글랜드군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유물을 가졌습니다. 수도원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눌러 수도원에서 유물을 보호하게 하십시오. 훌륭합니다. 이제 유물을 한개 배치했습니다. 수도원에 유물을 배치하면 금 비축량이 조금씩 추가됩니다. 수도사를 누른 다음 유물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눌러 유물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수도사는 다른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부상당한 아군 병사와 동맹군 병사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 병사를 전향시켜 아군에 합류시킬 수 있습니다. 열매나무나 동물에서 더 이상 식량을 모을 수 없을 때는 농장이 훌륭한 식량원이 됩니다. 농장은 건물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건설하며 주기적으로 다시 건설해야 합니다. 농장에서 식량을 모으려면 주민을 누른 다음 농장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누르십시오. 도상에 동맹국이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동맹국은 적과의 전투에 도움을 줍니다. 동맹국과 교역할 수도 있습니다. 교역하려면 시장을 건설해야 합니다. <웃음> <웃음> <까먹는다>. <웃음> pra boga pra boga pra boga <웃음> <웃음> 도우. 도우. 화면 오른쪽 아래 모서리 미니맵에 각기 다른 세 가지 모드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미니맵 바로 아래와 오른쪽에 있는 단추를 눌러 군사 유닛만 표시하거나 자원 및 교역 유닛만 표시할 수 있습니다. a r e l Kia. k i Бабуге. Баргаре. Кия. Про 일반적으로 주민과 병사는 그들을 만든 건물 옆에 나타납니다. 집결 장소를 사용하여 유닛이 생산되는 즉시 특정 지점으로 이동하도록 할수 있습니다. 동맹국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동맹국 도시의 상태를 살펴보십시오. 동맹국의 성문은 자동으로 열립니다. 보병의 집결 장소를 설정하려면 보병 양성소를 누르고 집결 장소 설정 단추를 누른 다음 지도에서 보병을 집결시킬 장소를 누르십시오. 환영하오! 유물을 찾으러 왔다면 이 마을의 북동쪽 언덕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오. 시장을 건설했습니다. 시장에서 교역 마차를 만들면 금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적은 비용으로 시장에서 자원을 다른 자원으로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을 누른 다음 식량 판매를 누르십시오. 토, 토, 토. 기술 트리를 사용하면 연구할 수 있는 기술과 업그레이드를 볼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문명의 트리를 보려면 화면 오른쪽 위 모서리에 기술 트리 단추를 누르십시오. 교역 마차를 만들었습니다. 교역마차를 선택한 상태에서 동맹국의 시장을 누르면 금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교역마차는 우리 시장과 동맹국 시장 사이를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어... fear. Kid bid fear. Earl fear. Yeah. fear. Si edeka? Kitaau, itu dia. Rabu ya? Ferga. Kid, stun cut. Bid fear. kogo kogo Kya? Kya? fear. Toh. Kid, top air. Bargre. kogo Have love. Kid, top. Stun cut.

병사가 충분하니 이제 잉글랜드군을 공격해서 유물을 다시 찾아오는 것도 생각해 보십시오. 잉글랜드군을 공격할 준비 중이라죠.

Hebben we het? Bid je hier? Bid je hier? Dan kan het. Bid je hier? Bid je hier? Dan kan het. Bid je Dan kan Deer, tongaat, Margaret. Oh, dit weer, dit weer, dit weer. Erlaat, dit weer, dit weer. Dit. Dan kat. Erlof. Wargret. Toe. Toe. Erlof. Bid fear. Toe. Yeah. Toh. Ja, go. Ja. I yes, here, go. Yeah. Go. Yeah. Herlob. Go. Herlob. Go. here. Fear. Forgele, kia toe. toe. it's fear kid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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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 fear toe. bit fear to to kid to bit fear forger so kid bit fear abla to to Borgere! Erlov Erlav! Tå Midtfjerd. Tå Tå Midtfjerd! Kogo! Midtfjerd! forger oh. errlo kid forger errlo <laughs> for grow oh. kid fear kid

Ebola oh, Forget it, Big Fear Kid, Forget it. 펄르그라 키아 퍼 펄그라. 토그라 펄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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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의 유물을 스코틀랜드 교회에 안전하게 보관하자 우리가 신의 축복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떠돌고 있다. 스코틀랜드는 이제 에드워드 1세에 대항할 수 있는 병력을 보유했기에 잉글랜드 군과의 마지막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폴커크를 향해 남쪽으로 진군하여 윌리엄 월리스의 군대와 합류하고 잉글랜드 군의 성을 공격할 것이다.